버틴 씨, 다들 정신을 차렸어요. 하지만 소네트가 레굴루스를 그새 발견해서 둘이 지금 응접실에서 대치 중입니다.
하, 바로 갈게. 다들 깨어났네. 어때? 어디 불편한 곳은 없어?
타임키퍼, 역시 해내셨군요. 당신이 아니, 레굴루스의 신임을 얻으셨다고 들었어요. 연구소로 돌아갔더니 위원회에서 레굴루스가 우리 재단의 일원이 될 거라고 하더군요. 저는 당신에게 위원회의 임명장과 앞으로의 사명을 전하러 왔어요. 그런데 저를 바로 소환해 주실 줄이야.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주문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배우고 싶어요.
응.
레굴루스, 재단에 들어온 걸 환영해요. 일단 재단과 과학연구소에 가서 관련 수속부터 진행하셔야 해요. 당신은 S등급 점수를 받은 마도학 인재이니 최고의 과학연구 설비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맞아. 그건 오해야. 큰 오해라고. 재단에 들어간다는 말은 대체 어느 별에서 들은 거야? 말도 안 돼. 이 해적님이 그렇게 쉽게 넘어갈 것 같아? 버틴이 말한 곳은 폭풍우를 피할 수 있고 마도술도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해주면서 닥터페퍼를 365일 무제한 제공하는 곳이었다고!
맞습니다. 무뚝뚝한 노인네들만 모아놓은 곳이라면 레굴루스가 관심을 보일 리가 없죠. 죄송합니다. 저 애플이 제멋대로 끼어들었네요.
네? 아니에요. 재단은 무뚝뚝한 노인네들만 모아놓은 곳이 아니에요. 저와 버틴이 자란 곳이라고요. 우리처럼 재미있는 사람들도 많고요. 아니, 버틴, 옆에서 구경만 하지 말고 뭐라고 한마디라도 해주세요.
소네트 씨도 당황할 때가 있군요. 그렇다면 적어도 재단이 비정상은 아닌 거군요.
제가 아직 부족해서 그래요.
하, 레굴루스, 애플. 내가 설명할게. 내가 가입을 권했던 곳이 바로 성 파블로프 재단이야. 닥터 페퍼는 소네트가 해결 방법을 찾아줄 거야.
행정팀에 강력하게 요청해볼게요.
그래, 365일 무한으로 마실 수 있다면야 받아주지. 수속은 금방 끝나는 거지. 정리해야 할 짐이 산더미인데. 버틴, 와서 좀 도와줘.
미안.
재단이 당신을 완전히 신뢰하는 것 같지는 않군요. 당신도 마찬가지고요. 당신은 재단 몰래 행동했고, 재단은 당신의 행동이 불러올 결과를 미리 알고 있었죠. 괜찮으시다면 과거에 대해 알려주세요. 어차피 우리 캡틴이 가시게 될 곳이니까요.
재단은 현재 마도학자에게 최상의 대우를 해줄 수 있는 자선단체야. 그건 확실해. 재단은 몇 년마다 전 세계의 어린이들 중에서 마도와 꿈나무를 선발하고 있어. 고아원, 보육원은 물론이고 심지어 소년원에서도 특별한 아이들을 찾아내지. 나도 그중 하나야. 기억이 시작된 순간부터 내가 혼자라는 걸 알고 있었어. 1999년에 첫 번째 폭풍우가 닥쳤을 때 나의 어머니를 본 것 같아.
어머니가 계셨구나.
확실하진 않아. 우리 모두 1999년도에 있었던 일이라 가물가물한데 어머니가 의료진들에게 둘러싸인 채 실험용 침대에 누워 계시던 모습만 기억나. 사람들이 어머니와 나의 이름을 크게 외쳤었어. 그 외에는 전혀 기억이 안 나. 아무리 수소문해봐도 돌아오는 건 신원 확인 불가라는 답변뿐이었어. 재단을 적으로 돌릴 생각은 없어. 전에 말했던 것처럼 진실을 알고 싶을 뿐이야. 1999년에 관한 모든 진실 말이야. 아까 소네트한테 말한 게 임시방편일 뿐이란 거 알아. 그래도 너희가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줄게.
됐어. 재단이 네 첫 번째 파트너의 행방을 알아냈다면 당연히 두 번째, 세 번째도 알아낼 수 있다는 거잖아. 이러다간 끝도 없는 거 아니냐고. 네 파트너들을 다 보낼 수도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네 말은...
너랑 함께해도 손해는 아니니까. 이 해적님이 베푼 은혜를 절대 잊지 말라고.
어? <clears throat>
내가 내린 결론은 이거야. 폭풍우가 멈추지 않는 이 세계에 진정한 자유 따윈 없어. 어디로 도망가든 후퇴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럴 바엔 재단에 잠입해서 조사하는 게 훨씬 속 편하겠다라는 거지. 게다가 최고급 과학 연구 설비까지 제공해준다니. <laughs> 너무 설렌다. 이것저것 다 연구해보고 싶었는데.
알겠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캡틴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지금같이 혼란스러운 상황엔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게 저희한테도 좋겠죠. 우리와 재단이 처음부터 대립하던 건 아닙니다.
뭘 이런 걸로 인사까지. 폭풍우에 대해 알게 되니 나도 관심이 좀 생기더라고.
그럼 수속이 끝나면 바로 돌아오자. 재단이 외부에 개방되어 있기는 해도 경비는 늘 삼엄한 곳이거든.
맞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우린 해적과 탈주범 신분이었으니 이번 일정은 신중하게 진행해야 해요.
응? 너는 안 와도 돼. 나 대신 중요한 물건도 맡아줘야 한단 말이야. 미스터 애플, 잠깐 나 좀 봐.
왜 그러시죠? 저 애플이 도와드릴 일이라도 있습니까?
미안하지만 잠시 실례할게요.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 타임키퍼? 네 여행 가방 안에 이렇게 큰 공간이 들어있을 줄이야. 여태 몰랐었어. 죄송해요. 제가 잠깐 정신이 나갔었나 봐요. 저 승진했어요. 위원회의 추천으로 당신의 제1조수를 맡게 되었어요. 당신이 할 일도 많아졌어요. 앞으로 폭풍우와 재건의 손에 대한 조사는 당신이 주도할 거예요. 이제부턴 상급 기관에서도 여러 방면의 도움을 제공할 것입니다.
<sighs> 그러니까 너도 폭풍우 당시의 상황을 봤다는 거네?
바깥 세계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랐어요. 타임키퍼로서 그동안 이런 비밀을 혼자 짊어지고 계셨다니 고생 많으셨군요.
소식 전해줘서 고마워, 소네트. 그럼 우리 팀의 첫 번째 임무는 뭐지?
여길 보세요. 가장 최근의 역사 정보에 따르면 2월 14일 시카고에 마도학자 학살 사건이 발생할 거라고 합니다. 인간 갱단이 지하차고에 도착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가서 피해자들을 구출해야 돼요.
마도학자를 구출한다고?
이게 재단의 설립 취지와 상충되는 건 아니지 않나요? 두 종족이 충돌하는 걸 막는 것 또한 인류 평화를 수호하는 방법 중 하나니까요. 여태까지 우리가 맡아온 임무들과는 좀 다르긴 하지만 재단은 우리가 새로운 마도학자 회원들을 모집해오길 바라는 것 같아요.
알겠어. 재건의 세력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어. 그들을 막으려면 우리도 인력을 확충해야겠지. 그런데 소네트, 혹시 오렌지 먹었어? 캡슐에서 오렌지 냄새가 나는데.
그럴 리가요. 먹은 적 없어요. 그리고 전 음식을 먹은 뒤엔 꼭 손을 씻어요.
내가 착각한 건지도 모르지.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이제 출발하자.
나 좀 도와줘! 이건 레굴루스 목소리인데 왜 위에서 들리는 거지?
버틴 씨, 소네트, 우리 여행 가방이 크리터 녀석들의 심기를 건드린 것 같습니다. 캡틴도 상황을 살피러 나갔다가 붙잡히고 말았어요. 캡틴, 좀만 버텨보세요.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빨리 와, 빨리! 저 녀석들이 여행 가방을 집으로 삼겠어!
크리터가 이렇게나 많다니! 타임키퍼, 어서 전세를 역전시켜야 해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셨던 말씀 기억하시나요? 영감은 세상을 사냥하는 방식이다. 산봉우리와 초목, 별, 동물의 눈을 통해서, 그리고 교육과 지식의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존재를 이해했다. 타임키퍼, 영감으로 제어할 날카로운 검이여.
아, 저도 동의해요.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흰색일까요? 아니면 다른 모든 색상일까요?
괜찮아요. 당신을 믿어요. 날카로운 검이여.
오랜 시간 전해진 시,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괜찮아요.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매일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의사가 당신을 멀리할 겁니다. 아, 저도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무지개 속의 성분을 추출하죠. 좋아요. 지혜와 힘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 아, 여행 가방을 나무 구멍 속에 숨기는 것도 안전한 것 같지 않군요.
아, 이제 출발하자. 도착할 때까지 항상 지니고 있어야겠어. 레굴루스는...
응? 왜 그렇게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봐? 걱정 마. 소네트한테 플로피 디스크를 받았으니까 안전하게 본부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 난 싸우러 가는 거 아니거든? 그럼 난 간다. 공짜로 놀러 가는 거니까 즐기다 와야지. <laughs>
우리도 어서 떠나죠. 장소는 여기에서 두 블록 떨어진 링컨파크 스트리트 2122번지 지하차고입니다. 아직 시간은 충분해요. 버스 타고 가도 되겠죠?
여긴 몹시 춥군요. 저도 얼어버리겠어요.
그래요? 전 아무 느낌도 없는 것 같은데요. 평소에 하던 혹한훈련 때보다는 따뜻한 편이라서요. 정보에 따르면 앞으로 사건 발생까지 1시간 남았어요. 그럼 입구에서 벽까지 거리, 그리고 여기에도 표시해둬야겠어요.
허공에 그린 게 역사 속 피해자의 위치를 복원한 것입니까?
맞아요. 실제 비율에 맞춰 복원한 거예요. 이러면 엄호하는 데 도움이 되고 전투 중에 방해되지 않는 숨을 곳을 찾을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생명과 연관되는 일이니 최대한 신중하고 싶어요. 아니에요. 제 목숨을 걱정하는 건 아니고 그저...
괜찮아. 다들 모를 거야.
쉿! 누가 왔어요? 인간 주정꾼 2명입니다.
위험하니 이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해야 해요. 전투 중에 말려들지도 모르니까요.
안녕, 안녕, 안녕. 모두 안녕.
제가 안 보이죠? 안 보일걸요? 아, 저도 동의해요.
타임키퍼!
저랑 같은 생각이군요. 아, 저도 동의해요. 좋아요. 하! 조심 좀 해요, 젊은이. 저랑 같은 아, 저도 동의해요. 매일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매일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의사가 당신을 멀리할 겁니다.
곰발 펀치! 당신이 원하는 대로. 와! 주문하신 술 나왔습니다.
지혜와 힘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할까요?
어때?
피부 손상이 5mm 이하고 현재까지 내장기관 손상과 심장박동 이상은 확인되지 않아요. 결론적으로 이들의 상처는 재단 비상대처 규범의 조건에 부합해요.
깨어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 일단 차 밑에 숨겨두자. 남은 시간이 많지 않으니 어서 몸을 숨겨야 해. 미스터 애플, 무슨 일 있어?
저 애플은 주정꾼들의 주머니에서 톱니동전 한 뭉치와 아이 손가락 하나를 발견했어요. 저건 마도악기 내에서만 유통되는 화폐입니다.
어쩌면 그건
지금 이곳은 1929년도입니다. 인종차별이 심했던 시기죠.
우리가 앞으로 이 학살을 막아야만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요.
아직 30분 남았는데 누가 미리 온 건가?
총소리? 뭐지? 마도학자는 아직 안 왔는데?
이런, 다들 따라와.
<laughs> 제임스 클락. <laughs> 피터 구센버그. <laughs> 프랭크 구센버그.
멈춰! 왜 저들을 죽이려고 하는 거지?
응? 녀석들이 마도학자를 죽이려고 하니까 너희들도 같은 이유로 온 거 아니야? 역사에 정통하신 정부나리들? 명단의 다음 사람은 아담 헤이어네.
왜 맞지 않는 거야? 대체 왜?
타임키퍼!
저 총을 조심하세요. 우리 몸을 겨냥하고 있는 게 아닌 것 같군요.
평소
날카로운 검이여.
곰발 펀치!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주문하신 술 나왔습니다. 우린 목적이 피어나는 영혼이여.
괜찮아.
당신이 원하는 대로.
당신을 믿어요.
주문하신 술 나왔습니다.
맑음과 고요함이 모든 것을 통치한다.
못된 강아지가 어디 있으려나?
절 위해 좋은 시를 찾아주셨군요.
머나먼 이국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우린 목적이 같아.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하겠어.
곰발 펀치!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그대들을 위해 기도할게요. 미안해요.
<laughs> 딱 하나 남은 인간인데 너희들이 구해버렸네?
걱정하지 말고 우리 뒤에 있어요. 안전한 곳까지 바래다 드릴게요.
당신들도 마도학자야?
자살이라니, 어떻게 자살을 할 수가...
경동맥 파열이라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유감이네. 마도학자의 피가 더럽기라도 한 걸까? 합류는커녕 죽는 걸 선택하다니 말이야. 하지만 생명은 고귀한 거야. 난 말이지, 낭비하는 사람이 싫어.
그만둬. 네 뒤에 있는 혼수 상태의 마도학자들이 원래의 피해자들이구나. 그들을 재건의 손에게 데려갈 생각인가?
당신 말이야. 의외로 옆에 있는 꽉 막힌 아줌마보다 재미있는걸? 얼굴도 아름답고, 머리 색깔도 내가 좋아하는 깃털이랑 비슷하구나. 아, 흥분되는 것 같아.
내 말에 대답부터 해.
무서워라. 같은 사람들을 노리고 있었을 뿐이야. 다들 폭풍우가 오기 전에 쓸만한 사람들을 모으고 싶어 하니까. 그렇다면 당신과 내 운명은 이미 단단하게 결합해 있는 게 아닐까?
일곱 사람 모두 숨을 안 쉬어. 도대체 인간을 얼마나 증오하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인간을 증오해? 그럼 말해봐. 이 학살 사건에서 인간과 마도학자 중에 누가 죽었어야 했던 거지?
타고난 재능이 다르다고 누군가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다는 건 아니잖아.
정부나리 말이 다 맞습니다. 마도학자든 인간이든 <laughs> 나는 전혀 상관없어. 살아남기만 하면 다행이니까.
그림자에 있는 저건 주문? 어서 막아야 합니다. 마도학자들을 데려가려고 해요.
<laughs> 당신이 마음에 들긴 하지만 나도 임무는 완수해야 하니까. 이건 나 대신 아담을 죽인 대가야. 날 기억해줘.
이렇게 가버리다니. 바닥에 흘린 이것들은
주식 증여 계약서?
우리에게 쓰레기를 버리고 가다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바로 처리할게요.
잠깐, 계약서 날인에 주소가 있어. 복합 조제 포션바, 월든. 소네트, 본부에 이번 작전의 결과를 보고해줘.
네. 그럼 우리는
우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한다. 월든. 어쩌면 그곳에 모든 의문에 대한 해답이 있을지도 몰라.